와, 치타.
바로 건다.
난닝구는 치타. 일본의 통통통 튀는 연마. 됐다, 쓰자! 로버트 깡통 서바라마 그냥 분해 다 시켜버릴라. 야!
존나 빨라 형.
야, 햄 뭔데? 어?
어!
야, 독주다!
와.
야,
햄.
야, 뭔데?
와, 형 또라이다.
못 따라온다!
오!
야! 오!
와, 기억되니?
쓰지 마라! 딸리라! 연속 성공! 또 빛났다! 반짝거리지? 쓰지 마라!
Stop it! Stop it!
뻔뻔, 오른쪽! 오른쪽!
야!
오른쪽! 아! 아, 졌다. 아!
바로! 깎아!
와! 와, 졌다.
제발.
와, 짜증나네. 이 새끼는 가다가 계속 쓰네.
아, 피더. 앞으로, 앞으로.
아, 짜증나.
앞으로! 제발! 제발! 제발 바로야! 오치!
야, 누가 이겼냐?
500 끌었다!
아, 씨.
존나 이거, 아, 바로 가.
야, 몇 배 당했는데. 아, 햄.
아, 랑쯔 게이득 받네.
랑쯔 축하드립니다.
아,
아, 그렇지.
1배당이네. 1배당 아이가. 아,
와, 지렸다. 야, 한 3배는 들어온 것 같다.
대단하다, 이참.
3배랑 3배. 야! 퓨트 1000만원. 씨벌. 아, 몰라. 퓨트 올인. 올인, 올인. 2연승 간다. Let's go.
맥키 파졌고.
아, 이 판 먹었다. 오른쪽 깎았다. 이거 퓨트. 됐다.
아우나 공부, 씨발.
이 모른다. 이러면은 컨디션 좋은 애가 이겨.
제발. 그만 멈춰, 그만 멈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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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깎았다.
꺾기만 하면 돼, 꺾어.
아니면 깎았다.
어, 꺾었다. 이거 진짜 꺾었다. 꺾어야지, 꺾어야지. 그렇지! 쭉 가, 쭉 가!
아, 저상. 한 번 더 꺾어서 옆으로 와라, 제발.
제발 꺾어. 그래! 아, 씨발, 제발. 아직 몰라.
제발.
아, 멈추지 마. 멈추지 마, 제발.
한마. 아, 님이야, 제발.
아니야.
님이야. 나! 야!
아!
프로펠러 돌려!
아!
프로펠러! 프로펠러! 프로펠러!
아! 아, 제발! 와, 씨발!
와, 랑쯔 형, 나이스.
굉장히 축하한다.
랑쯔 형 축하드려요.
와!
와, 배당 얼마고?
배당 얼마야?
1.7배, 1.7배.
아, 괜찮아. 1.7배라 상관없어.
아, 짜다 짜.
괜찮아.
랑쯔 한 입만. 뽀찌 좀요.
랑쯔 형.
2000.
구경을 한번 해보는데.
야, 아님이 올인. 씨, 남자다.
어이구, 어이구.
1900만원 올인. 잘 봐라. 노빠꾸다.
만 닦읍시다. 안 되겠네요.
랑진이 아님이냐?
야, 저 1900 올인. 게임 끝.
인생 걸었다.
아, 나 인생 멀었다, 나도.
가자! 씨발, 인생 걸었다.
고!
땡! 보자.
님이야, 독주 가자.
가자.
됐다, 이거는 이겼다.
아,
이 꺾이는 거 아직 모른다. 이 꺾여야 한다. 꺾어야 한다.
아이, 끝났어.
신아. 일단 앞에 신아.
아직은 몰라요.
일단 프라마 1등이다.
형 독주예요, 독주.
꺾였다. 프라마 꺾였다.
어?
나이스. 제발.
오!
자, 아니 몰라.
아, 님, 아님이가,
제발.
와, 이 프라마 오는데 바로.
아직 몰라.
와, 씨발 끝났네.
그래, 그래, 그래.
아니 몰라.
야, 프라마 또 꺾었다 이거.
뭐 가다 멈추냐?
또 꺾었어 이거.
야,
오케이.
계속 멈춘다, 프라마.
누가 그랬지?
아님이 꺾었어. 아님이 꺾었어. 이겼어.
꺾어!
아니, 나 똥 싸는 사이에 왜, 아니,
꺾어! 그렇지! 그렇지! 랑지야!
와.
뭐가?
나이스다, 이거.
아!
독주다!
랑지! 강랑지!
우와, 아니네?
야, 역시 랑쯔요.
걸려들었어. 올인.
야, 랑쯔요, 뽀찌 좀요.
닥치라.
국민이라니까 몇 배야, 몇 배?
500만 보.
와, 랑지
믿고 따라오는 안 따라오는 새끼들.
진짜 오늘 되네?
개독주네!
이거 아니라니까.
랑지야! 또 말았다, 나 때문에!
강하다.
4,800만원. 나 도박 그 왜 안 해. 그만해. 그만해. 끝. 나 끝. 나 5,000 이제 그만합니다.
와.
실제로 아니라니까.
자, 졸업했어요. 끝났어요.
3등 했어.
몇 배야, 몇 배?
몰라. 일단 4,800 끝. 나 이제 도박 안 해.
랑쯔 형.
수고.
아, 나라 까네, 나라 까. 나 한 방에 1800 걸고 갈랍니다.
야, NG에 그냥 2,000 박을게요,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
그냥 끝. 자, 올인.
NG 2000이요?
NG 2000. 봐, 여유롭잖아. 앞으로 다 튀어나가야 되는데 NG는 뒤에 있어. 여유롭잖아. 다 부정 출발해라 이 뜻이야. 존나 빠르다. 얘 컨디션 좋네. 많이 좋다. NG 컨디션 많이 좋네. 진짜 빠르네. 오른쪽 꺾는 순간 그냥 우승이에요. 끝났어. 안 꺾어도 돼. 이건 이겼어. 왜냐면 뒤에 아무도 안 꺾여. 이거는 뒤에 아무도 안 꺾이는 자리야.
이거 위그리 꺾으면 모르잖아요.
아, 이거는 아무도 안 꺾이는 자리야. 형이 보면 알아.
아, 맞네.
끝났어. 우승. 형이다.
맞네, 아무도 안 꺾네.
형이 임마 보면 알아. 끝났어. 봤어!
야, NG. 막 그냥 말도 안 된다, NG.
와, 이거 2000 때려박았는데요. 몇 배겠냐 이거.
형 얼마야? 한 3,800 먹겠는데? 그러면 1,800 정도 더 먹을 것 같은데?
자, 끝났습니다. 4200! 깨고 2000 갖고 4200! 난 그만.
랑쯔, 랑쯔, 랑쯔.
자, 빚도 나가받고 빠지는 게 맞다. 인정? 아니 뭐 올인.
야, 너네 다 그냥 티링 가.
아, 난 님이 가야겠다, 씨.
티링 가.
님이로 간다고?
님이로 간다, 씨.
똘거나 너는 아님이라니까.
난 님이다.
사파켓에 이포카.
따라오지 마세요. 아님입니다. 님이를 그냥
그래 랑쯔 네가 승부가 좋아. 사파켓에 이포카야.
고! 님이야, 가자!
Let's go! 뭐가 됐든 가자. Let's go! 막판이다.
뭐하노, 씨발, 티리.
아니 화이팅! 아니 화이팅!
티린 개좋은데?
믿는다.
님이! 님이야, 제발!
아니로 그렇지. 일단 골목 탔어. 골목 탔어.
몰라, 제발.
끝났다, 이거, 씨댕. 아.
아, 모른다, 아직.
주민 나와.
꺾는 순간 끝났어, 이거는. 꺾어라, 꺾어라.
올 직진이다, 제발.
마.
끝났다.
아, 아.
씨발, 아님이! 들어왔어!
아님이 가자!
끝났어, 나야. 어!
아!
아니 똘거나 너는.
아니로! 아니로! 아니로!
아니 둘 다 괜찮아. 둘 다 괜찮아.
아니로!
아, 제발, 진짜.
아니로!
한명 보면 끝난다, 둘 중에.
제발!
나는 됐어.
제발 좀 만들어내.
내 건 됐어.
아니로 제발 제발. 니 뭐야? 니 뭐야?
랑쯔냐 또?
야, 앞에 멈춰 이 새끼야. 제발 한 번만. 아!
랑쯔!
와!
아! 어! 아!
나야!
아유 똘거나 똘거나 내가 사파켓에 이포카라고 이야기를 어?
역시 랑쯔 따라가면 됩니다, 여러분.
사파켓에 이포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나 혼자 올인 당할 순 없.
7,900만원!
아유.
나 혼자 올인 당할 순 없지.
7,900만 원.
야, 야, 랑찌야, 형이야.
형님.
어.
야, 내가 사파켓에 이포카라고 했잖아.
또라이다, 진짜. 씨발, 7,900 땄다.
아, 적당히 해야지 진짜로.
아니, 내가, 야, 랑찌야.
게임 존나 재밌죠?
나 혼자 올인 당할 수 없어서 난 똘보니.
250만을 걸었는데 390만이 된 거죠?